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No Jumping Difficulty Chart Obby의 드디어 마지막 단계, 이 회색 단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마지막 단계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끝인 것 같아. 더 이상 없죠. 아주 기분이 좋네요. 네. 많이 왔어요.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0 stage. 여기는 먼저 사다리 올라간 다음에요. 자, 위에 함정이 보이죠? 그래서 옆으로 돌려서 Shift Lock 앞으로 해서 옆으로 이동해 줍니다. 좀 더 갈까? 일로 오는데, 자, 여기서는 이쪽으로 닿으면 안 되니까 화면을 빠르게 돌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옆으로 조금씩 가주면 되겠어요. 화면을 조금씩 빠르게 이렇게. 이해되죠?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자, 151 stage는 야, 요로 가야 되는데 그냥 가면 당연히 안 되겠지. 봐봐, 그냥 한번 가볼까? 안 되겠죠? 자, 멀리 뛰기로 가볼까? 멀리 뛰기도 아마 안 될 거예요. 안 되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 봐봐요. 이 옆으로 갈 때 이렇게 지나갈 거야. 이렇게 지나가는데 요 벽에 닿을 때 Shift Lock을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요. 봐봐요. 방향이 이렇게 바뀌죠. 그때 여기서 살짝 벽이 타져서 넘어가 줘야 돼요. 자, 봐봐요. 봤어요? 벽 타는 거? 한번 Shift Lock을 딱 옆으로 놓고 눌러줘야 됩니다. 알겠죠, 친구들? 자, 152 stage. 요거는 위에 함정이 있죠? 그래서 아래서 걸치기로만 이동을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걸쳐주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153 stage. 요거 함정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했던 거 기억나죠? 여기서 여기로 떨어지면서 요쪽 벽에서 요쯤 왔을 때 Shift Lock 눌러서 벽을 딱 타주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점프를 해줘야 돼요. 이해되죠? 어렵습니다, 이것도. 자, 한번 해볼게요. 떨어지는 타이밍에 잽싸게 Shift Lock을 끄고 화면을 90도 돌려줘야 돼요. 됐죠? 봤어요? Shift Lock 끄고 화면 돌려서 다시 Shift Lock. 자, 154 stage예요. 일단 여기를 통과하는 방법. 옆으로 들어간 다음에 들어가자마자 화면을 이렇게 돌릴 거예요. 살짝. 그럼 얘가 끼거든요. 이렇게 끼죠. 이 상태로 앞으로 가는 키랑 왼쪽으로 가는 키를 같이 눌러주면서 화면을 조금 더 정면으로 돌려요. 그럼 얘가 걸어가. 이렇게 껴서 걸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됐죠? 여기까지는 뭐 어렵지 않게 넘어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옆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 줍니다. 여기가 진짜 어려워요. 여기가 자꾸 떨어지거든요. 여기서 봐봐요. 빠르게 이동을 해줘야 돼. 이렇게 끼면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로 올라와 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앞에 사다리 잡듯이 올라가줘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으로 점프하고 옆으로 돌아갑니다. 자, 조심스럽게 여기까지 와서요.
여기서 또 일로 넘어와 줘야 돼. 이렇게. 자, 여기까지 넘어와야 돼요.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서 저쪽으로 점프를 할 거야. 알겠죠? 왼쪽으로 가면서 shift lock 따닥 해서 점프를 해줘야 돼요. 됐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요 맨 위에까지 올라가서 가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155 stage. 요거는 요쪽으로 버그 써서 넘어간 다음에 뭐 위로 가도 되고 어찌됐든 요 마지막에 요 위까지 올라와 줘야 돼요. 요 위에서 이쪽으로 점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벌칙으로도 넘어올 수 있어요. 자, 이제 여기를 가야 되는데, 자, 여기 slash E CHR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건너와서 올라가 줍니다. 그 다음 여기는 버그 두 번 쓰면 되니까 정 가운데 서서 정 가운데 보고 뒤로 가주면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여기가 좀 넓죠? 그래서 최대한 오른쪽에 붙어서 멀리 뛰기, 멀리 뛰기로 이렇게 넘어가 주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정 가운데 붙어서 자, 이렇게 넘어와 주고요. 자, 여기는 조금 멀어서 거의 끝에 붙어서 점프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나가서 완전히 나가줘야 돼요. 자, 이 상태로 멀리 뛰기. 자, 이렇게. 자, 성공했습니다. 자, 156 stage slash E dance to를 사용하라고 돼 있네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여기는 자, 이렇게 놓고요. slash E LAUGH를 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웃어요. 봤나요? 지금 웃는 거? 웃을 때, 자, 여기서 보여줄게요. 자, slash E LAUGH를 치면 얘가 웃거든요. 그때 뒤로 가면서 shift lock을 눌러줘야 돼요. 이게 순서가 shift lock을 먼저 누르면 안 돼. 순간적으로 뒤로 shift lock을 눌러줘야 돼요. 자, 해볼게요. 봐봐요. slash E LAUGH 뒤로 shift lock 하면 이렇게 넘어올 수 있어요. 벽 뚫기예요. 벽 뚫기. 알겠죠, 친구들? 중요한 건 뒤로 shift lock이에요. Shift lock 뒤로 가면 안 돼요. 벽 뚫기는 뒤로를 먼저 눌러줘야 됩니다. 자, 친구들 이렇게 해서 오늘 156 stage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아, 많이 왔어요. 박수 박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자, 이제 157부터 해가지고 몇 개 진짜 안 남았어요. 157, 158, 159, 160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 No Jumping Difficulty Chart Obby도 다음번에는 마무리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영상 재밌게 봐주시는 친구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 점프가 안 되는 거 외에도 점프되는 것도 이제 좀 자신이 생겨가지고 <laughs> 점프맵도 계속 도전을 해서 영상 계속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bye!